몽이야, 닭가슴살 줄까 우리 애기? 오빠 선물 줄까? 사촌 오빠 선물 줘? 닭가슴살? 엄마가 닭가슴살 줄게. 오나 볼까 우리 몽이가? 몽이야, 몽이야, 엄마가 닭가슴살 줄게. 몽이가 닭가슴살. 짜잔. 짜잔. 몽이 바로 왔어요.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우리 몽이 줘야지 엄마가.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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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몽이가 좋아하는 닭가슴살. 음, 몽이가 좋아하지요. 음, 몽이 앉아. 몽이 요즘 훈련 안 하고 자꾸 먹으려고 그래. 앉아. 앉아요. 앉아야. 앉아. 몽이 앉아. 몽이 앉아. 앉아. 흥분하지 말고 앉아야지. 앉아요. 자. 앙. 갔다. 몽이가 엄청 좋아해요. 제 초등학생 조카가 선물해준 닭가슴살인데 사실 몽이 이런 거 안 먹어봤거든요. 몽이는 사료하고 영양제, 삶은 달걀, 귤, 뭐 사, 사과, 오이, 딸기 이 정도만 먹어봤는데 닭가슴살 이거 먹고 지금 완전 아무것도 안 먹어요. 따, 다른 때는 흥분 안 하는데 요즘 영양제도 이렇게 흥분, 이렇게 흥분했는데 영양제, 영양제는 소 닭 보듯 하고 닭가슴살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씨유, 이게 씨유에서 파는 건데 하나 더 사다 놨어요. 몽이가 너무 좋아해서 먹이려고. 아꾸 맛있는 거, 어구 맛있는 거, 어구 맛있는 거. 진짜 맛있나 봐요. <laughs> 몽이 너무 귀여워. 진짜 몽이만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 좋겠어. 몽이가 오고 우리 아기 때 정서도 너무 좋아졌어. 몽이 사랑입니다. 아구, 그 맛있어. 천천히 먹어, 몽이야. 너무 큰, 큰데 너 빨리 먹고 있어. 꼭꼭 씹어 먹어야지. 아, 그 맛있어. 극락 같네요.
다 먹었다. 몽이 엄청 잘 먹네 이제. 예전에는 저런 거 진짜 못 먹었었는데. 엄청 컸어요. 이제 물 먹으러 가야지.
사랑이 묻어있다. 농심 짜파게티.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인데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연골 건강지표 개선. 이 정도는 콘드로이친, 관절 콘드로이친.
아구 잘 먹었다. 몽이야 이제 사료도 좀 먹자. 어? 이쪽으로 또 왔어? 또 줘? 몽이 또 주라고? 안 돼, 하루에 한 개야. 몽이 너 소형견이라 더 못 먹어, 몽이야. 아이고, 아이, 아이, 엄마 아프다. 쪘다. 우리 몽이 지금 제가 닭가슴살 저기 놨더니 또 달라고. 근데 몽이는 못 먹는 거 이제. 몽이 안 돼. 몽이 소형견이라 한 번밖에 못 먹어. 어, 몽이 그만 그만. 몽이 흥분했어요. 어, 몽이 이제 없어. 엄마 여기 들고 와버렸어. 또 따라오고 있어. 몽이야, 이제 이건 안 돼. 안녕. 닭가슴살 내일 먹자. 몽이가 좋아해도 안 돼. 안녕. 우리 몽이가 잘 먹은 거는 이거예요. 닭가슴살 슬라이스. 몽이 엎드려도 해버렸어. 엎드려까지 했네요. 몽이가 영양제한테 이랬는데 이제 영양제는 안 먹으려고 해요. 닭가슴살 슬라이스. 몽이가 먹은 건 이거였답니다. 몽이야, 아끄바 잘 먹었어. 이제 오늘, 오늘 고기는 그걸로 끝! 많이 먹을 수가 없대, 몽이는. 소형견이라. <laughs> 이제 냉장고 여는 소리만. 아, 귀여워. 몽이야, 몽이 거 사료 먹어야지, 사료. 얼른. 아쉬워, 세상 아쉬워, 지금.